약간 좀 발정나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응. 누가?
남편.
신랑이?
네. 골반이 아파요, 골반이.
골반이 아파?
네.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씨만 불러줘요. 부부예요?
네.
신랑 성씨는?
저도 씨요.
애기는 없고요?
네, 오세요.
애기는 없고?
네.
신혼이야?
아니요, 지금 4년 차예요.
신혼이지 그럼. 매일 아주 단꿈에 빠져있구나.
아이.
근데 자손은 안 날 건가?
아, 예, 지금 당장은, 아니, 당장은 생각이 없어요.
자손은 안 날 거야? 당장은?
네.
두 부부가 뭐 궁합이 안 좋거나 둘이 합이 안 들거나 그러지는 않아. 응?
네.
합은 좋아. 알콩달콩도 좋고. 근데 부딪히는 일도 많다? 둘이?
아,
부딪히는 일도 많아.
네, 맞아요.
응? 신랑이 너무 사랑해줘서 그러는 거 아닌가?
네.
응?
네.
불만이야 그게?
사실은, 아, 이게 좀 힘든 게 있어요.
응.
약간 좀 발정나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응. 누가?
남편.
신랑이?
네.
발정나 있는 기분?
네. 이게 또 너무 심각해요. 이렇게 어느 정도 그 정도가 있잖아요.
응. 수위가 너무 심하다?
네.
횟수를 말하는 거야? 아니면은 횟수?
그러니까 횟수도 그렇고 그냥 24시간 언제나 하고 싶어해요. 근데 이제 이게 저희가 무슨 연애 초는 아니잖아요.
응.
결혼한 지 그래도 몇 년 지났고.
응.
그리고 체력적으로 저는 당연히 딸리고.
벌써 딸려? 4년인데?
아니 이게 지금 아니 지금 골반이 아파요, 골반이.
아니, 골반이 아파?
네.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상담한 거야, 지금?
네.
골반이 아프다고?
네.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구나. 그러면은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이야?
네.
눈 마주치면요?
너무 마주치면.
눈 마주치면?
근데 다행히 이제 서로 이제 회사 가고 하니까 괜찮은데 저는 다음날 출근을 하잖아요.
응, 응. 네.
근데 남편은 좀 늦게 돌아와가지고 계속 하는데 그게 막 뭐 한두 판이 아니라 자다가 막 새벽에 깨면 또 하고 그러면 출근해가지고 막 다크서클 내려와가지고 거기 회사에 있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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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남편은 그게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죠?
이 건강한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건강한 거 맞아요. 건강한 거 맞는데.
네.
근데 이게 골반이 아프대잖아. 와이프가 골반이 아프대.
아니, 그래, 건강하고 핸섬하고, 응?
네. 맞아. 아, 그러긴.
테크닉 좋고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이상적인 남편인데 횟수를 좀 덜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쵸.
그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아, 그래도 지금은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진짜 몇 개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응. 몇 개월 안 해도 될 것 같아?
네, 네. 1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신랑 같은 경우에 물어봐요. 신랑 의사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네.
건강한 남자고 이게 이제 뭐 본능이니까 남자들 같은 경우에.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그게 병적이다 할 수는 없는데 변태 성향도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아, 일단 여기 오기 전에 엄청 많이 해봤어요.
응.
저희끼리 대화를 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다 해결해 줄 수는 없으니까.
응.
그래가지고 제가 막 인터넷에서 막 검색해가지고 약간 막 흥분하고 이렇게 폭발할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응.
섹스토이 같은 거.
응.
그런 걸 진짜 비싼 거?
스토이?
네, 그런 거를 막 사서 막 해보고 뭐 요만한 거 있어요.
응.
그런 걸로 막 요만한 거 있어요.
요만 그게 뭐야?
안에 막 이렇게 있는데 모양이 막 다 달라요.
응.
제 남편이랑 같이 사이트 보면서 어떤 모양, 어떤 마음에 드냐 대화를 해가지고 선택을 해서 네,
응. 그러면은 그 토이가
네. 일단 조그만 걸로 시작했어요. 조그만 거, 요만한 거 있어요.
그러면 여성 그러니까
고기만 넣어요.
네.
여성하고 비슷한 걸 말하는 거야 지금?
네.
그런 게 있어?
네. 되게 그것도, 근데 그게 좋은 거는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막 이래.
다양해요. 다양해요?
지가 자동으로?
되게 좋아요.
이야, 세상 좋아졌다.
그쵸? 그게 낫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니 제가 너무 힘드니까 뭐 소파에서 TV 보다가도 막 하게 되고 막 자다가 뭐 숙면도 못 취하고 뭐 밥 먹다가도 하고 막 이러니까 이게 힘들잖아요.
응? 어. 요즘 안 되는 남자들이 많은데. 아니 근데 우리 신랑은 이렇게 성의샵에서 뭐도 사다가 막 그렇게 했다는데 좀 줄여볼 생각 없으세요?
네. 연애할 때는 그래도 서로 둘 다 불같이 사랑을 했으니까 당연히 이게 결혼 후에도 쭉 이어질 줄 알았죠.
응. 응. 불같이? 응.
그때도 서로 막 좋아서 난리가 났었으니까 만나기만 해도 뭐 난리였. 진짜 모텔에 들어가면 그냥 안 나오죠. 그냥 아예.
안 나와? 그래 벗고 있어 계속?
그쵸. 그리고 가기 전에 거기에서 콘돔을 주잖아요.
이야, 씨. 응.
근데 거기서 조금밖에 안 줘요.
<laughs> 조금밖에 안 줘?
그러니까 또 이게 편의점은 비싸단 말이죠. 그래서 애초에 약국이나 마트에 가면은 좀 큰 사이즈로 싸게 팔아요.
응. 응.
그거 들고 가면 하루에 그냥 다 쓰고 나오고.
그거 다 쓰고 나와?
그쵸.
이야, 씨, 그거 미친 거지. 그거 병이야, 병. 그럼.
그렇게 같이 살다가 결혼 후에는 좀 이게 양이, 콘돔을 쓰는 양이 좀 더 줄어들고 이러니까 답답한 거죠, 저는.
힘들만 하다. 응. 응. 아, 줄어드니까?
원래 그걸 다 서로.
내가 보기에는 연애 때는 만나면 하는 거고 그다음 공백 기간도 있는데 결혼 생활은 쭉 이어지는 거잖아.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네.
그건 좀 힘들 것 같다. 일상생활도 하고 하는데. 응? 근데 전혀 이상 없다 이거지, 그렇게 해도.
그렇죠.
근데 그런 게 막 생겨요? 하고 싶은 게 본능이?
그냥 옆에 있으니까.
옆에 있으니까?
그쵸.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너무 안 해도 문제지만 너무 많이 해도 이거 어떻게 보면 병적이다 할 수도 있어. 응? 집착 있잖아. 성도착증 같은 거. 응?
그런가요?
잘못하면 이것도 이혼 대상이 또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여자 입장에서 고민도 될 것 같아. 피곤하고 그러면 하기 싫을 때도 있는 거야. 그럼 즐거운 성생활이 안 되지 그거는.
아, 좀 항상 즐겁더라고요.
본인만 즐거운 거지 이 사람아. 여기 뭐 의무학습을 시키는 것도 아니고.
아, 아니, 그래도 할 때는
응.
응.
딱 해보면 알잖아요. 서로 막 좋아가지고 막 딱 소리 들어보면 알잖아요.
응. 호흡이 다르긴 하지. 근데 그거 연기도 할 수 있는 거야.
어때요?
제가 듣기에는 거의 진심이었거든요.
진심이야?
네.
진심이래. 자기 얘기 좀 해봐.
아니, 완전 진심 아닌 거예요.
완전 진심은 아니야?
그냥 흥분이 되니까 어느 정도 그냥 호흡이 그런 것 뿐이지 뭔가 그 쾌락 위주의 그런 거지 막 행복에 겨워서 막 오르가즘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응. 응. 아.
그냥 습관화된 그 호흡의 발성?
그러니까 자동으로 이게 몸에
그냥
네, 익었어?
뭔가 좋으면은 사람이 이러고 있지 않잖아요.
응.
사람이 운동을 해도 호흡이 뭘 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바꿔보지 그랬어. 아무 반응을 좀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보지.
아, 그건 좀 약간 매너가 아닌 것 같아서
매너? 내가 보기엔 본인도 좋아하고만 매너 찾는 거 보니까. 그치? 본인도 좋아하는 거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지?
싫어하는 것 같지 않았으니까.
다른 방편을 또 찾아봤어요.
뭘 찾았는데?
고기만 또 자극되면 안 되는 것 같아서 아예 막 사람 같은 인형 있어요.
응. 그
하는 그런 큰 인형, 되게 비싼 거.
인형? 되게 비싼 거 실제로 사람만한 인형을 샀어?
그거를 또, 네, 그게 좋대요, 후기가.
그래갖고 후기가?
네.
어, 후기도 좋아?
네.
진짜 이상해. <laughs>
아니, 진짜, 아까 요즘 세상이 좋아요.
그래갖고,
응.
다 있어요. 그래서 그 인형이랑 보는 건 어떻냐. 또 스타일이 있어요. 막 귀여운 타입도 있고 섹시한 타입 막 이런 거 있는데, 네.
진짜? 응, 응,
그걸 진짜 큰 돈 들여서 할부로 샀어요.
응, 응,
다.
응, 응.
두 종류로 일단.
응,
그래서 근데 남편한테 하고 그냥 잘 하나보다 했는데
응. 어.
그거를 제가 일찍 들어가는데 남편이 <laughs> 그 인형이라는 거예요.
응. 응.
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사주긴 했는데 막상 그걸 보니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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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해라고 사준 건데 뭐가 기분이
그쵸?
이상해.
그러긴 했는데 막상
응.
딱 보니까
그 그림을 보니까 마음이 불편하고
응. 인형을 놓고도 질투가 나오든가?
아 질투 좀 나기도 하고 아 뭔가 이상해요 막.
자네 이상하다. <laughs> 자네 이상하다. 정상적인 일반 여자들이 미쳤냐? 그런 걸 사다 주게?
아,
상상도 못 해보는 거지 그건.
후기가 좋으니까.
후기 좋아?
어.
한번 들어가서 볼까?
네.
예. <laughs> 남자 것도 있어?
남자 것도 있어요. 그쵸?
야, 좋은 세상이다. 근데 자기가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아,
자기 많이 튀었다. 난 죽었다 깨어나도 안 사다 줘 그런 거 있어도. 인형도 있어?
네.
그 섹시한 인형 샀어?
두 개. 귀여운 거 하나, 섹시한 거.
귀여운 거 하나?
네. 이게 또 밥만 먹으면 좀 그렇잖아요. 밥도 먹고 파스타도 먹고 여러 가지 먹어야 되니까.
아휴, 내가 보기엔 잘 만났다 얘. 왜냐면 언니도 좀 밝히는 편이야. 이 오빠 안 만났으면은 애인 많을 사람이야.
아, 아.
그런 걸 벌써 상상도 못 해보는 건데 그런 걸 사다 줘가면서 하라고 그랬는데 그 딱 인형하고 <laughs> 보니까는 질투가 났다고?
이상해요.
자기는 방법이 없다. 자기가 그냥 해.
아,
안 해주면 바람난다. 응?
아.
지금 너무 젊어 내가 보기에는. 근데 횟수는 너무 과해. 그렇게 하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이상한 행동을 하지. 누가 인형을 사다 주냐? 큐티 섹시로. 싹 없애버리지. 없앴어?
네, 할부 안 끝났어요, 지금.
아유 어떻게 했냐 그거.
되게 비싸요.
아무리 그래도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야.
네.
왜냐면 나중에는 이제 남자들이 뭐 마스터베이션도 하고 막 그러잖아. 안 채워지면 야동도 보고 하잖아. 그런 사람들 정상적인 관계가 잘 안 돼 나중에. 응? 나중에 그렇게 되면 자네가 바람날 사람이야 이 사람이야. 섹스 못 한다고. 거기에 집중을 하게 그게 좋은데? 응? 안 힘들고? 안 힘들잖아. 인간하고 하면 힘도 써야 되고 막 그래야 되잖아. 자세도 여러 가지로 바꿔줘야 되고.
네.
걔는 시키는 대로 하잖아. 그럼 편하니까 점점 나이 먹어가면서 그럼 자기 어떡할래. 내가 보기에는 부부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 그 기구는 좀 버려야 될 것 같고.
네.
그거 왜 버려요, 아깝게.
응?
아깝죠.
그럼 내가 딱 물어볼게. 마누라가 하기 좋아? 큐티 섹시하고 하는 게 좋아?
아, 마누라가 좋긴 한데.
응?
아, 자꾸. <laughs>
큐티 섹시도 좋단 얘기네?
그렇죠.
신랑도 벌써 병들었잖아.
아,
큐티 섹시를 못 버린데 좋대잖아. 어떡할 거야? 응? 의논해서 버리세요.
네.
버리고 조절을 해, 횟수를.
그리고 자기하고 둘이만 하는 거야, 연애는. 알았지?
네.
남들이 보면 변태라고 그래, 이 사람들아. 내가 느끼기엔 변태 같거든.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거기 성욕분까지는 좋았어. 큐티 섹시는 너무한 것 같아. 점점점 그러면은 또 새로운 거 또 사다 줄 거 아니야, 자네.
아, 예, 그랬을 것 같아요.
그치? 바꾸세요.
네.
하고 두 분이 의논을 하셔가지고 뭐 일주일에 두 번이면 두 번.
그렇게 적게 하라고요?
응? 그리고 보니까 두 사람의 사랑 전선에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
아,
응? 사랑해서 그러는 거고 하고 이세 계획도 좀 세우시고.
네.
그래야 하는 일도 좀 잘 될 것 같고.
아,
그죠? 이 두 사람은 다른 문제 없어, 내가 보기에는. 남들이 보면 환자라 그래, 지금. 알았지?
네.
큐티 섹시는 버리는 거예요?
네, 버리겠습니다.
아예 버리세요, 의논하셔서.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내가 상담을 하다니까 이런 상담도 안 해. <laughs> 근데 그 사이트에 그런 게 정말 있어?
네.
있어, 진짜?
네.
사이트?
요즘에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
네, 들어가 보세요.
가격이 얼마야, 가격?
가격 다 천차만별.
얼마씩이야? 큐티는 얼마야? 아니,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보라니까.
아, 그거.
큐티는 얼마야?
아, 인형은 한 100만 원 정도예요.
응. 큐티가?
네.
너 미쳤냐? 그럼 섹시 100이야?
네.
명품이잖아, 100이면.
그게 그 인증 받아가지고 상도 받은 거예요.
상도 받은 거야?
네.
그러면 내가
그냥 중국산이 아니에요.
중국산이 아니야?
네. 그래서 그러니까 버릴 수가 없었죠.
너 대단하다, 야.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버리시라고 해요.
그거 버려야 돼, 부부지가 인생. 근데 나도 큐티 섹시 한번 봐야지.
네.
비싼 거 명품이네. 그 있잖아. 거기 어디야? 채널 내가 들어가서 구경 좀 하게.
네.
응?
거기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네.
가르쳐줘.
알겠습니다.
내가 구경 좀 하게. <laughs> 아니, 눈으로 구경하는 거야.
버리시라면서요. 아니야?
나는 실천은 안 해. 눈으로 구경만 할 거야.
네.
응? <laughs> 잘 가요.